자, 7번 올게. 조심해. 이거 좀 어려운 거니까. 이 연립방정식을 딱 풀었더니, 이 7번 연립부등식을 풀었더니, 2차 부등식 풀었더니, 그 해 중에 정수가 3밖에 없대. 그 해가 그때 A의 범위 구하세요 이렇게 했단 말이야. 일단 이게 고정이야, 그지? 그 뭐가 돼? 2하고 1하고 맞불, 그지? 됐나?
예.
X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1보다 작고 X는 2보다 크겠지? 그 다음에 뭐야? 이거 뭐야? 반고정이야. 걱정할 거 없어. 무조건 돼.
어, 5A하고 1이었어요.
무조건 된다고. 3, 3x하고 x하고 5, 뭐?
5A하고 1. 5A하고 A.
5하고 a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지? 됐어? 반고정. 인수분해 되니까 걱정할 필요 하나도 없어. 그 다음에 이제 더하기 더하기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 그래서 뭐야? 여기 해가 하나 나오고 여기는 뭐가 돼? 일단 뭘 알았어? 해가 뭐야? 하나는 뭐야? 마이너스 3분의 5? 하나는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A인 건 알았지? 해가 두 개인 거.
넵.
예.
끝! 자, 이 상태에서 뭐 해준다 그랬지? 항상? 고정을,
써준다.
그죠? 고정을 써서 이렇게 뭐야? 이제 그림을 그려주는 거지. 자, 근데 뭐라고? 해가 3이 있대. 3이 있으면 항상 한 칸 더 가는 거야?
예.
4까지 써주는 거예요? 얘가, 봐봐. 지금 뭐야? 하나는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5니까 여기 쓸 수밖에 없지?
예.
이해감?
네.
그 4이니까 이렇게 가겠지?
예.
네,
그 다음에 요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이해감? 봐봐. 여기는 이미 어떻게 돼? 교집합의 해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니까 없네, 정수가. 그지? 여기는 없지? 만약 정수가 없지?
아, 네.
그러니까 여기서 정수 해가 3이 있네?
네.
마이너스 A가 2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아, 아니, 쏘리.
3보다 크죠.
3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아야 되겠지?
네.
그 다음에 뭘 해야 돼? 는도 되나?
마이너스를 곱해요.
까지 이렇게 가버렸다. 그럼 4도 들어가지. 는은 안 되지?
3은 되죠.
자, 그럼 3도 되나? 3도 되나? 그지? 이렇게 되면 채워지면 어떻게 돼? 그치? 3도 되잖아. 그지? 3이 있잖아. 교집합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4는 안 되고. 근데 뭐야? 지금 뭐야? A 구하라 그랬지?
마이너스를 곱해요.
그죠? 마이너스를 곱하면 A는 마사보다 크고 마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나오는 아주 중요한 문제지.
그래.
괜찮아? 할만하지?
네.